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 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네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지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어제에 이어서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 엘리의 가정 이야기와 또 사무엘의 이야기가 대조적으로 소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22절을 보니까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했습니다. 성경은 시간의 흐름을 이런 방식으로 묘사를 하곤 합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뭐 한 달이 흘렀다, 1년이 지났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마는 성경은 문학적인 그러한 표현 속에서 시간이 한참이나 지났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도 도무지 달라질 것이 없는 엘리의 아들들의 모습을 주목하게 합니다. 시간이 이렇게 지났지만 그의 아들들이 행한 죄악은 계속되고 있었고, 그리고 그 죄악의 또 한 가지의 예가 22절에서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회막문에서 수종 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 이 이야기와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했던 그러한 악한 일들을 엘리가, 아버지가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책망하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다고 하는 것은 이들이 저지르는 죄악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말 그대로 패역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모르는 그런 행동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하게 됩니다. 성전을, 제사를 또한 이 제사장이 해야 할 일들을 돕는 그러한 여인들을 이렇게 두고 부도덕한 행동을 저지르는 이 제사장들의 부도덕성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을 전혀 의지하지 않는, 앞서 우리가 어제 본 말씀의 표현을 빌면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삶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눈을 똑바로 뜨고 내 앞에서 엄히 보고 계시다 하고 생각하면 감히 그 앞에서 어떻게 죄를 저지르겠습니까? 그래서 옛부터 코람 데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스스로를 이제 경책하는 그러한 문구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져왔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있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삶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 그 태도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깨우쳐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복에 합당한 태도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로마서 2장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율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양심이라는 것을 주셔서 이 양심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작동하게 한다고 일러주신 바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양심이 있을 터인데 지금 이 제사장의 아들들, 이미 이 제사장의 아들들은 제사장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들이 이처럼 패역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 이제 23절에 보면 아버지 엘리가 이제 그 두 아들들을 꾸짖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가 아닙니다. 제사장이 이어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할 영적인 어떤 그 유대 속에서, 영적인 계승 속에서 이제 비로소 꾸짖는 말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22절, 23절 보니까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 악행을 다 듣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4절에 보기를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고 있다. 사실 이 어투가 어떤 의미일까를 아무리 봐도 별로 그렇게 엄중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말이 뭐 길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저지른 죄악에 비하면 너무나도 시기적으로도 늦었지만 효과적이고 바른 그러한 경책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문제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삶의 자세를 가르쳐야 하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이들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으로서 이 성전 공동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공동체를 이끌어가야 할 책무를 가진 그러한 후배 제사장들이자 아들들에게 이제 그들이 마땅한 그 책무를 잘 감당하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엘리 제사장의 결정적인 문제입니다.
이제 뒤에 가서 29절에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만은 이 엘리 제사장의 죄악이 그 아들들의 죄악보다 뭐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큰 죄악이 있었으니 바로 그것은 그의 길을 그의 자녀들에게 바르게 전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 적어도 그가 감당한 정도의 길로도 걸어가지 못하게 되었다는, 그 자녀들을 마땅히 가르치지 못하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25절에 보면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여기서 심판하신다는 의미는 판결을 내려 결론을 맺는다라는 의미보다는 중재 내지는 여러 가지를 조정하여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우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를 하였을 때는 하나님이 개입을 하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조정을 하심으로써 회개케 하게 하시고 서로 그 마음을 온전히 내려놓게 하셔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하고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하면서 일으키는 모든 갈등이나 다툼이 그대로 방치된다면 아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갈 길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강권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상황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포기하게 만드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내 잘못이 더 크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나로 하여금 아주 낮은 자세와 마음을 갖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개입을 하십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은혜를 얻지 못한다면 아마 미워하는 마음, 때려주고 싶은 마음, 죽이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치닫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푸시는데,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23절, 24절에서 말하는 아버지의 그 꾸지람을 아들들이 듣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은 가서 회개해야지 해서 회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성령의 주장하심 속에 감동케 하셔서 우리가 우리 죄를 보게 하시는 은혜를 얻어야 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관점 속에서 보게 하셔야 합니다. 예컨대 내 죄를 보긴 봤는데 나보다 더 나쁜 놈의 눈으로 본다면 나 정도는 그래도 양반이지, 이만하면 낫지, 내가 그래도 더 낫지 않는가, 아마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회개케 하시는 은혜를 비로소 얻게 될 것입니다. 26절부터는 다시 사무엘에게 이제 초점이 옮겨집니다. 엘리의 아들들의 대조적인 사무엘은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에 보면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거의 유일하게 등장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아무것도 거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오직 한 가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에서 자라가셨다라는 말씀이죠. 여기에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이 그와 같은 은혜를 얻었다는 겁니다. 자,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27절, 28절, 29절의 말씀으로 교훈하십니다. 그런데 이 세 절의 말씀을 주목해 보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엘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많은 반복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내가, 내가, 나의, 내 것으로, 내, 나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 당신의 주권, 그리고 당신의 주도적인 그러한 역사하심에 대해서 강조하십니다. 내가 이렇게 했었다. 내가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그 온전히 걷게 하시는 길로 걷지 않았다. 그것을 표현하기를 29절에 보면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라고 했습니다. 업신 여겼다는 것입니다. 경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에게 경책하시기를 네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이 말씀은 자녀들을 단순히 하나님보다 비교하여 더 중히 여겼다는 말씀 정도의 뜻이 아니라 이 자녀들을 너무나 귀중히 여기는 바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바로 살아가도록 하는 일마저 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오냐오냐 키우면 마땅히 꾸짖어야 할 때 꾸짖지를 않습니다. 사실 이게 문제입니다. 사랑을 주는 것이야 옳습니다만 잘못을 교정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버르장머리가 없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단지 그 문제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야 하는 책무를 이 엘리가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부모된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뼈아프게 기억해야 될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정에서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수십 년씩 전심으로 그들을 지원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것을 열심으로 가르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부모님들이 후회합니다. 이제 와서 이제 뭐 공부도 할 만큼 했고 좋은 학교도 들어갔고 이제 자기 길을 잘 걸어갈 것 같으니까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겠다고 했는데 여지껏 여지껏 하나님 잘 믿도록 가르치지 않았으니 그들이 아무리 부모님이 걸어간다 하더라도 그 길로 걸어갈 이유를 찾지 못하는 겁니다. 이제 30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엘리 집안을 향해서 처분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영원히 같이 하리라 하였으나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겠다. 그리고 31절, 2절, 3절에 보면 너희 집안에 팔을 다 끊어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리라. 32절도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다. 33절에도 보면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엄청난 저주의 선언입니다. 게다가 34절에 보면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게 될 것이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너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신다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표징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일 이후에 일어날 일을 위한 사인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계시하시고 또한 말씀으로 선포하시며 또한 이 세상의 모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께서 간섭하심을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표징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어떤 표징이 되느냐? 그것으로 모든 것이 종료되는 것이 아니라 35절에 보는 대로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하나님께서 이 몰락한 엘리의 가문, 영적으로 패역한 엘리의 가문을 폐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충실한 제사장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일으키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36절에 나오는 대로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그때 가서 이 엘리의 자녀손들이 혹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가서 우리 집안도 제사장 집안이니 뭐 자그마한 일이라도 맡겨서 나로 얻어먹게 하여 주소서라고 구걸하는 지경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 지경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엄히 벌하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가 무서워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합당한 순종과 그리고 합당한 그 사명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경책하십니다. 그리고 책망하시고 심지어 저주하십니다. 그렇게라도 돌이키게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말씀을 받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힘쓸 뿐 아니라 혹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을 잘 가르치고 이끌어야 될 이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사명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실 것에 대해서 순응해야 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를 연단하시는, 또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 앞에서도 저항하지 말아야 합니다. 견딜 힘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그것을 입증하지 않습니까? 혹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마치 날씨가 추운 계절을 지나듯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이끄시는 과정 속에 개별적으로나 혹은 나라와 민족적으로나 혹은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겪어야 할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주님이 주시는 그 온전한 은혜와 그리고 분명한 구원의 약속을 마음으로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의 약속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가운데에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날이 주님의 날이오니 하나님의 때에 따라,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